함수가 있는데 세 개의 함수가 있대요. 자, 근데 얘하고 얘하고 다 이렇게 3으로 표현됐지만 얘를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자고요. 자, 우선 첫 번째 거 y는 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야. 얘는 y는 3의 마이너스로 묶으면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돼? 마이너스로 묶은 거라고. 그럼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어? y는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x 더하기 2제곱. 얘는 3의 마이너스 1제곱은 뭐야? 3분의 1에 x 더하기 2제곱. 얘는 3분의 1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래프가. 여기까지 되죠. 해서 자, 두 번째입니다. 예. Y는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있어요. y는 3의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서 얘는요, 얘도 마찬가지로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x 마이너스 2제곱이 될 거고요. 얘는 y는 3분의 1에 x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세 번째, y는 3의 x 마이너스 2제곱의 그래프래. 오케이? 돼요? 그 다음에 하나 아실 게 있어야 되는데, 진수 졸음이 와?
네.
자, 하나 알 게 있는데, 봐봐요. 얘가 y는 3x제곱의 그래프지. 오케이? 얘를 y축 대칭시키면 우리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붙이지. 이 그래프를 y축 대칭시킨 거야. 오케이? 얘를 y축 대칭시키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뭐야? Y는 3의 마이너스 x제곱. 그쵸? 돼요? 근데 얘는 3분의 1 x제곱인 거 알아요? 이거랑 이거랑 관계가 무슨 관계야? 하나가 ax제곱이야. 하나는 a분의 1 x제곱. 아, 서로 y축 대칭 관계에 있는 애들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3x제곱이랑 3분의 1 x제곱은 서로 y축 대칭 관계에 있는 그래프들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도 자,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의 그래프와, 자, 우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렇게 있을 거고요. 이렇게 있겠죠. 얘 그래프 그려볼게요. 밑이 3분의 1이니까 오른쪽 밑으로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런데 자, y절편이 얼마인지 찾아봅시다. 0 집어넣으면 되겠죠. 오케이? 얼마예요? 0 집어넣으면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9분의 1이겠다. 자, 첫 번째 거. 자, 그래프가 슉 해가지고 얘가 9분의 1. 이제 나온 거야. 이해돼요? 첫 번째 거 이건 지금 지울게. 헷갈리겠다. 자, 첫 번째 거 y는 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야. 오케이? 얘는요, y절편이 어떻게 돼? 0 집어넣어봐. 0. 0 집어넣으면 얼마야? 3분의 1의 마이너스 제곱이잖아. 그치? 3분의 1의 제곱은 9분의 1. 역수니까 9야, 9. 아, 9를 지나간대. 얘는. 오케이? 그런데 얘 밑이 3분의 1인 지수함수니까 뭐 이렇게 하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습니까? 똑같이 얘 점근선들은요, X축이야. 그쵸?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좌우로만 움직인 거잖아. 그쵸? 점근선은 X축이야. 뭐 이런 상태가. 그 다음, 이 노란색. 얘는요, Y절편이 얼마야? 0 집어넣어봐. 3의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제곱. 얼마야? 3의 제곱의 역수니까. 막 9분의 1이죠. 9분의 1이면서 밑이 3이네. 밑이 3이니까 어떻게 가겠어? 뭐 이렇게 가겠죠. 돼요? 얘가 y는 얼마라고요? 3의 x-2라고요. 분홍색이 얼마라고요? Y는 3의 마이너스, 이거 쓸게요. Y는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요. 되죠? 자, 여기까지 그래프 그리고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Y는 K와의 교점을 PQR이래.
그러면 y는 k니까 이렇게 됐겠죠. 오케이? 그런데 새 교점을 PQR인데 PQR의 x좌표를 PQR이라고 할 거야. 그런데 크기가 PQR이니까 요렇게 되진 않아. 왜? 요거의 교점이 P, 요거의 교점이 Q, 요거의 교점이 R인데 R이 가장 커야 돼. 교점이 X좌표. 그러니까 Y는 K가 여기 있진 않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어디에 있겠어? 요렇게 있어야 교점 P, Q, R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요? 여기까지도 감이 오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Y는 K를 이렇게 그립니다. Y는 K가 여기 있었네요. 자, 요 점이 각각 P, 요 점을 Q, 요 점을 R이라고 할 거고요. 자, 요거의 X좌표를, 교점의 X좌표를 P, 요거의 X좌표를 Q, 요거의 X좌표를 R이라고 하는 거잖아. 오케이? 이거라고 할 때 여기까지 해석했어. 오케이? 근데 PQQR이래요. 여기랑 여기를 같대. 응? 요점 해석할 수 있겠니? Q? 이거의 중점입니다. 해석할 수 있겠어요? 와, 좋아요. 중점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중점이니까 얘를 해석해주면 되겠네요. K값 찾아봅시다, 이제. 자, 우선은 얘를 볼게요. P. 자, 요거의 좌표가 지금 Y좌표가 K잖아, 다. 얘도 Y좌표 K, Y좌표도 K, Y좌표 K. 우리 아까 했던 거. Y좌표가 딱 정해지면 X좌표 표현할 수 있겠지. 이 P, Q, R 표현할 수 있겠지. 오케이? 그거 한번 해보자고요. 자, 여기서부터 Y좌표가 K니까 여기다 K. 돼요? 자, 해볼게요. 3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요. K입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얘 로그 3의 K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입니다. 돼요? 마이너스 2 넘어갈까요? 그럼 마이너스 X는 로그 3의 K 더하기 2입니다. 돼요? X는 마이너스 로그 3의 K 마이너스 2입니다.
돼요? 오케이? 자, 이게 나왔죠? 이게 뭐야? X좌표야. 이거라고요, 이거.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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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마이너스 로그 3의 K 마이너스 2라고요. 얘도 찾아봅시다. 자, Y가 K야. K라고요. 자, 분홍색 3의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K래요. 자, 얘는 로그 3의 K는요, 마이너스 X 더하기 2래요. 이거 넘어가면 X는 2 마이너스 로그 3의 K래요. 나오죠? 오케이? 얘가 얼마야? 2 마이너스 로그 3의 K야. 오케이? 예, 하나만 더 하면 돼. R 찾을게요. 여기다 쓸까요? K는 3의 x 마이너스 2. 로그 3의 K는 x 마이너스 2. X는 넘어가면 되니까 로그 3의 K 더하기 2. 이렇게. 그쵸? 로그 3의 K 더하기 2. 됐어요? PQR 좌표 찾은 건 됐어요? 근데 얘가 중점이랬잖아. 중점. 자, 그러니까 어떤 식이 성립해? P 더하기 Q, P 더하기 R을 2로 나눈 게 Q입니다. 라는 식이 성립하겠죠. 요거랑 요거 더한 거를 2로 나눈 게 얘입니다. 돼요? 돼? 그러면 뭐가 성립하는 거야? P 더하기 R은요, 2Q입니다. 이게 성립하겠죠. 오케이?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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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로그 3의 K 마이너스 2 R 로그 3의 K 더하기 2는 2배의, 얘는 2배의 Q 2 마이너스 로그 3의 K 이게 나오겠네요. 그쵸? P, R, 2Q 돼요? 더했더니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로그 3K 플러스 로그 3K 마이너스 2 플러스 2 0이네.
돼요? 얘가 얼마 나와야겠어요? 얘가 2가 나오면 되겠죠. 오케이? K는 얼마야? 9. 오케이? 자, 그래서 K는 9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지. 해석됐어요? 아, 그래서 얘는 그래프니까, 그래프를 그려보고, 그렇게 하고서 K가 어딘지는 해석을 딱 한 거지. 아까, 요 밑에서 그려지나, 요 위에서 그려지나. 해석한 다음에 거놓고, 교점이 PQR인데 이 길이가 같대요. 이게 X좌표가 P고 Q고 R이래. 근데 우리 아까 계속했잖아. Y는 K면 Y좌표가 정해지면 X좌표들을 표현할 수 있잖아. 그쵸? 아까도 했던 것처럼. 이런 것들이 그거야. 뭐냐면, 맨 처음부터 이걸 잘하면 진짜 좋지. 그치? 그런데 경험이야. 수학은. 끊임없는 노력하고 연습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학교 시험에서도 예를 들어서 y는 k가 거졌어. 어? 그럼 이거 이렇게 찾아볼까? 시도는 해볼 수 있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C단계가 어렵지만 자꾸자꾸 노력해보고 노력하고 고민하고 하면 B단계도 물론 많이 풀어야 되겠지만 C단계 풀어보면은 다 이게 아우러질 수도 있단 말이야. 폭넓게. 알겠어요? 자, 오케이.